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배다리 저수지에 저녁 산책 왔어요. 우선 먼저 배다리 도서관에 왔어요. 장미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었네요. 우와, 장미꽃 하우스 울타리 너무너무 예뻐요. 우와, 장미꽃 정말 예쁘다. 우와, 하늘로 타고 올라가는구나. 와, 너무너무 예쁘다. 핑크색 장미꽃 보기 드문데 너무너무 예뻐요. 와, 여기는 빨간 장미가 있네. 너무너무 예뻐요. 우와, 토끼풀 너무너무 많아요. 어릴 적 토끼풀 가지고 반지하고 목걸이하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잎클로바도 열심히 찾았었는데 예쁜 화분들도 너무너무 많아요. 나팔꽃인가? 와, 이름은 모르지만 예쁜 꽃 화분들을 중간중간 놓아서 사람들 굉장히 기분을 좋게 해요. 상쾌하게 해요. 저녁 산책 나오신 분들이 제법 많네요. 까치도 울고 멍멍이도 나오고. 여기 데크 쪽으로 가면 조류 관찰대가 있어요. 낮에는 조금 더웠었는데 지금은 아주 서늘하면서 상쾌한 공기가 기분을 매우 매우 상쾌하게 해요. 조류 관찰대를 지나 데크 끝까지 한번 가보고 싶네요. 데크 끝까지 왔어요. 우와, 그림 너무 좋아요. 물속에 연꽃이 6월달 되면 예쁘게 피어오를 것 같아요.
습지대예요. 습지대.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저수지예요. 배다리저수지. 산책로 가기 전에 이렇게 운동기구들이 간단하게 있어요. 파도 타기도 하고 어깨 돌리기도 하고 그네 타듯이도 하고 저녁 산책 뛰는 사람도 있고 걷는 사람도 있어요. 군데군데 놓여있는 꽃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노란 꽃, 보라꽃, 주황꽃, 노란색이랑 보라색이랑 섞여 있는 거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는 배다리저수지 산책로예요. 여름이 오면 더워서 낮에는 걷기 힘든데 산책로 속에 들어가면 숲속을 들어가서 상쾌하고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맨발 걷기 하는 곳이에요. 맨발 걷기 하면 효능은 혈액순환 개선, 면역력 강화, 스트레스 완화, 근육 강화, 소화기능 개선, 심폐기능 향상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자, 이렇게 황토길로 되어 있고요. 오르막 내리막 왔다 갔다 왕복 제 걸음으로 천천히 하니 약 7분 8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맨발 걷기 다들 많이들 하고 있는데 건강에 좋다 하니까 저도 맨발 걷기 많이 하는 편이에요. 여기는 세족장이에요. 세족대. 조류 관찰대로 한번 가볼게요. 어떤 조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 배다리 생태공원 조류 서식종, 흰뺨 검둥오리, 뻐꾸기, 왜가리, 때까치, 곤줄박이, 멧새, 꾀꼬리, 동고비, 참새, 수리부엉이, 까치, 꿩, 제비, 큰 기러기가 살고 있어요. 와, 물소리 들리시죠? 물고기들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물고기들이 아파요. 와, 물소리 시원하고 너무 좋다. 에고, 물살이 세어서 고기는 안 보이는구나. 반대편으로 와서 물고기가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보아요. 물고기가 저녁이 되니까 다 숨어 있나 봐요. 옛날에는 여기 비단금붕어도 있고 했었는데 안 보이니까 살짝 아쉽네요. 저녁 시간에 오니 퇴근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저녁 댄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가까이에서 동영상 촬영을 금지한다는 현수막이 붙어 있어서 가까이 가지 못하고 멀리서 찍고 있어요. 저녁에 운동하고 산책하고 강아지 산책시키고 너무 평화로운 모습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광장이에요. 광장. 많은 사람들이 항상 몰려 있더라고요. 와, 멀리 아파트가 보이고 가까이 예쁜 꽃동산이 보이고 시원한 물줄기가 분수쇼를 낮에도 하고 밤에도 하고 저녁 되니까 더 힘차게 솟아오르는 것 같아요. 시원해요. 분수쇼 언제 봐도 시원하고 좋아요. 건너편으로 와서 조금 더 가까이에서 분수 쇼를 촬영하고 있어요. 평택 배다리저수지 정말 멋진 곳이에요. 수양버들 축축 늘어져 있는 거 너무 아름답게 느껴지고요. 까치도 반갑다고 <laughs> 울고 있네요. 정말 멋진 풍경이에요.
배다리 도서관에 마지막으로 다시 도착했어요. 토끼풀, 정말 많은 무리들의 토끼풀이 <laughs> 있어요.
배다리 도서관 앞에
결혼식 입장식 할 때처럼 예쁜 장미꽃들이 핑크색, 빨강색, 하얀색 반겨주고 있어요. 아, 꼭 신부 입장하는 것 같은 기분이네요. 핑크색 장미꽃 정말 예뻐요. 자, 이 꽃도 너무 예쁜데 데이지 꽃인 줄 알았는데 네이버에서 찾아보니까 개꽃 아제비래요. 개꽃 아제비.
이거 데이지 아니에요?
낮 달맞이 꽃이래요. 예쁘게 피어있죠. 산구절초 꽃이래요. 산구절초. 예쁘죠?
여기 문이 닫혔더라고.